헬로 동화. 오늘의 동화 엄마 저리가. 엄마가 말했어요. 블록 치워라. 텔레비전 그만 봐. 목욕해야지.
엄마, 저리 가. 이, 이 배 타고 멀리 가버려.
크리스토퍼가 말했지요. 엄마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이 배는 너무 작잖아.
엄마가 너무 큰 거야. 엄마야, 작아져라.
그러자 엄마가 작아졌어요.
이제 그만.
크리스토퍼가 말했어요.
이 정도면 딱 맞게 작아졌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엄마가 말했어요. 이건 너무 작아. 배가 금방 뒤집힐 것 같아. 파도도 너무 세잖아.
잘 가.
크리스토퍼가 외쳤어요.
재미있게 놀아라. 얌전하게 굴고. 이 닦는 것도 잊지 마. 그리고 다른 엄마들 때리면 안 돼.
오, 맙소사. 엄마가 말했지요. 기억할 게 너무 많잖아. 만약에 잊어버리면 어떡하지?
내가 도와줄게.
크리스토퍼가 말했어요. 하지만 커다란 바다오리가 나타나서 나한테 꽥꽥대면 어떡하지? 어, 그리고 배가 뒤집히기라도 해서 다른 엄마들이랑 함께 모조리 물에 빠지면 어떡하지?
내가 구해서 뗏목에 태워줄게.
크리스토퍼가 말했어요. 어, 하지만 비눗물이 눈에 들어갈지도 몰라. 그럼 난, 난 울어버릴 거야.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는 울면 안 돼. 엄마들은 씩씩하잖아.
크리스토퍼가 웃으며 말했어요. 늘 그런 건 아니란 말이야. 엄마가 말했어요. 도와줘.
걱정 마. 내가 엄마를 돌봐줄게.
크리스토퍼가 말했어요. 하지만 내가 너무 작아서 잃어버릴지도 모르잖니. 엄마가 말했어요.
내가 꼭 찾아낼 거야.
크리스토퍼가 말했어요.
그래서 잘 닦아주고 말려줄게.
엄마가 크리스토퍼를 올려다보았어요. 어, 난 커지고 싶어. 지금 당장 커지고 싶단 말이야. 엄마가 말했어요.
떼쓰지 말고 얌전하게 말해야지.
크리스토퍼가 말했어요. 제발, 제발 커지게 해주세요. 네?
그래, 좋아. 지금까지 착하게 굴었으니까 다시 커지게 해줄게.
크리스토퍼가 말했어요. 아이, 좋아라. 엄마가 말했어요. 작다는 건 너무 힘들어.
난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크리스토퍼가 말했지요. 엄마, 저리 가.